아, 눈곱이, 아우. 아, 이거 진짜 불편하네. 떨어져가지고 진짜. 집에 있는 냉장고 이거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떨어져가지고 받쳐주는 이게 플라스틱이 떨어졌어요. 아, 진짜 불편하네요. 머리카락이 여기 있냐, 왜? 냉장고 안에 머리카락이 있어? 아, 참 어이가 없네 진짜. 아, 이게 물 같은 데를 여기다 못 넣으니까 너무 불편하네. 일단 한번 붙여볼게요. 온도가 나오네. 아. 그래도 붙긴 붙는 것 같다. 아, 이런 게 떨어져 왜. 나는 진짜, 어? 이런 게 떨어질 일이 있나? 냉장고에 진짜? 아, 나는 어떻게 가는 데마다 이러냐. 일단은 붙었긴 했네. 어우, 됐다. 일단 됐다. 아, 지금 일단 입에서 술 냄새가 너무 나서 일단 양치 좀 하고, 샤워 좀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. 아, 이게 운동하려고 산 건데, 운동은 하지도 않고 공간만 차지하고 진짜 애물단지입니다. 애물단지. 왜 잤나 모르겠다. 에휴. 아, 밥 좀 먹어야겠다. 아우, 딱딱해. 이거 못 먹겠다. 이거는 밥도 없네.
해장을 좀 하려고, 오늘은 좀 냉면을 좀 먹어볼게요. 냉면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엄마가 이제 보내주신 열무김치에다가 냉면 좀 말아서 한번 먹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. 어후. 아유, 모르겠다. 그냥 넣어. 에이씨. 아유, 눌러붙었네. 에이, 됐다. 아유, 왜 이렇게 많이 눌러붙었냐. 떨어진다, 떨어진다. 아, 진짜 맛있겠다. 아, 진짜 좋다. 그냥 집에서 만든 건데, 제 영상 보시면 이제 <laughs> 열무김치가 좀 많이 나오긴 하는데, 어머니가 이번에도 또 어머니가 주신 열무김치에다가 냉면 말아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아, 좋다. 아, 역시 냉면은 진짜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너무 맛있어. 국물도 시원하고, 와. 아, 진짜 냉면으로 해장하는 게 진짜 최고 좋은 것 같다, 나는. 아, 너무 맛있다, 진짜. 아, 진짜로 집에 열무 물김치 있으면 한번 냉면만 사서 이렇게 드셔보세요. 그냥 굳이 식당 안 가도 돼, 냉면 먹으러. 아, 진짜 해장 제대로 된다, 그냥. 아우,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. 어제 한 3병 먹은 것 같은데 집에 와서 맥주를 혼자 또 먹었으니까 막, 아, 맥주를 안 먹었어야 되는데. 아, 그 술 버릇 좀 고쳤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고쳐지네. 아, 그리고 이 용기는 제가 저번에 집 앞에서 이제 감자탕 집에서 감자탕 포장해서 먹었었는데 그때 이제 받아온 용기인데 이게 괜찮더라고요. 쓸만할 것 같아가지고 안 버리고 또 이렇게 재활용해서 쓰고 있습니다, 지금. 요새 용기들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와, 지금. 집안에 있는 저기 세제에 놓는 그릇 같은 거 저런 것도 다 먹는 용기들 이쁜 거 있으면은 재활용해서 저기다 놓고 쓰고 있거든요. 진짜 용기 이게 음식 먹을 때 직접 가서 먹으면 7,000원 하는데 포장하면 한 8,000원 이렇게 받거든요. 이게 다 용기값이야, 용기값. 그냥 버리긴 아깝잖아. 아까우니까 이렇게 쓰는데 괜찮은 것 같네요, 진짜. 아유, 아, 딱 좋아, 딱 좋아, 진짜. 아.
근데 용기가 이게 각이 져가지고 마실 때는 좀 불편하긴 하다. 확실히 이게 냉면용 용기 그릇이 아니기 때문에 들고 마실 때는 좀 흘리긴 하네요, 이게. 냉면 한 그릇에 진짜 해장 제대로 했네요, 오늘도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